추피 추피 추피추 주니 토니.
라니야, 양말 제대로 신어야지.
네.
아휴, 신발은 구겨 신지 말고.
응.
참, 아침 먹고 이 닦았니?
아,
엄마가 안 데려다줘도 되겠어?
괜찮아요. 다녀올게요.
차 조심하고.
엄마는 아직도 내가 아기인 줄 아시나 봐. 다 내가 알아서 할 수 있는데. 어? 무슨 일이지? 주니, 토니! 어? 주니, 토니가 아기가 됐잖아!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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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주니, 토니가 아기가 됐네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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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오늘은 내가 엄마. 아기, 아기 주니가 울고 있네. 아가, 아가 왜 우니? 아하, 시원하게 응가 놓구나. 기저귀 갈아줄게. 아기, 아기 토니가 울고 있네. 아가, 아가 왜 우니? 아하, 꼬르륵 배가 고팠구나. 마마 먹여줄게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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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주니 토니가 아기가 됐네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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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오늘은 내가 아빠. 아기, 아기 주니가 울고 있네. 아가, 아가 왜 우니? 아하, 더워서 땀을 흘렸구나. 뽀득뽀득 씻겨줄게. 아기, 아기 토니가 울고 있네. 아가, 아가 왜 우니? 아하, 장난감 갖고 싶었구나. 재밌게 놀아줄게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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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주니 토니가 아기가 됐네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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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오늘은 내가 엄마 아빠. 나도 아기 때 이랬나. 엄마 아빠 감사해요. 추피 추피 추피추 구독과 좋아요.